안녕하세요. 산 따라 물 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도림사 계곡 주차장에 도착하니 동악산 정상이 빤히 보이네요. 막바지 피서를 즐기기 위해 곡성 도림사 계곡을 찾아온 것이지요. 주변 경관은 몇 년 전에 비해 특별히 달라진 점은 없나 봅니다. 동악산 도림사라는 현판이 걸린 도림사 일주문이 보입니다. 문화재 관람료라는 사찰 입장료는 이젠 없어졌는데요. 변변찮은 문화재도 없는 도림사에서 입장료를 3,000원이나 받습니다. 아름드리 고목이 천년사찰 도림사 입구임을 알려줍니다. 계곡과 숲을 바라보니 명승지다운 면모가 느껴지네요. 도림사 탐방은 잠시 미루고 동악산으로 걸음을 재촉합니다. 동악산 등산 안내도를 유심히 바라봅니다만 산행보다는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기기로 했습니다. 물이 맑고 수량도 풍부한 도림사 계곡이 길게 뻗어 있습니다. 계곡 어디서나 자리를 잡으면 그대로 물놀이 명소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좀 더 아늑하고 깨끗한 곳을 찾아 걸음을 계속합니다. 그런데 등산로가 능선을 향해 오르니 계곡과 멀어집니다. 이러다간 물놀이를 할 장소가 영영 사라지는 것이 아닐까요? 잠시 벤치에 앉아 휴식을 취해 봅니다. 휴식 시간은 어느새 끝나고 다시 출발합니다. 일행들이 등산로와 계곡이 다시 만나는 곳에 자리를 잡았네요. 한적한 계곡이라 시간 보내기에는 최고의 명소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동악산 등산로를 따라 조금 더 오르기로 했습니다. 동악산은 737m의 산으로 전국 100대 명산 중 하나이지요. 겉보기에는 대수롭지만 골짜기가 깊고 산세는 범상치 않습니다. 정상으로 가거나 배너머재로 가는 삼거리 갈림길입니다. 누군가가 쌓은 돌들이 모여 훌륭한 예술 작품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정상으로 가는 등산로는 지름길이나 급경사이지요.
지금은 정상에 오를 체력이 없으니 배너머재 방향으로 갑니다. 이전에도 동악산 정상까지는 오르지 못해 아쉬움이 컸는데요. 이제는 계곡길도 힘겨워진다는 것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다시 등산로와 계곡이 만나는 지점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마지막 장소가 되겠습니다. 단석 위로 흐르는 물에 몸을 담그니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물놀이 장소로는 최고의 버금갈 것 같습니다. 이제는 물놀이를 마무리하고 하산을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무리한 산행을 하지 않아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넘쳐 좋군요. 도림사 계곡의 이모저모를 살펴보며 여유롭게 하산을 합니다. 바위 위에서 꽃을 용케 피운 식물의 이름은 사철난입니다. 깊은 숲속에서 자생한다고 꽃말이 숲속의 요정이라고 하지요. 도연명이 노래한 도화원을 닮아 소도원으로 구곡에 해당한답니다. 도림사 계곡은 기암괴석과 널따란 암반이 삼남에서 제일이라고 하는데요. 계곡의 암반에는 1곡에서부터 9곡까지 이름을 붙어있다고 합니다. 안내판을 읽어보며 해당 암반을 찾는 것도 재미있겠습니다. 이곳은 도림사 계곡 8곡으로 해동무이라고 합니다. 이런 곳에 자리를 잡아 놀고 있으면 신선도 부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 7곡으로 모온대라고 하네요. 마모된 글씨를 보니 옛사람의 풍류가 지금까지 전해오는 기분입니다. 어느새 도림사까지 내려왔군요. 6곡에 해당하는 대운병이 사찰 끝자락에 놓여 있습니다. 신라 무열왕 때 원효대사가 창건하고 도선국사가 중창한 사찰입니다. 절의 처음 이름은 신덕왕후가 행차하였다고 신덕사라고 하였으나 현재는 도를 닦는 승려들이 수풀처럼 모인다고 하여 도림사라고 한답니다. 도림사에는 대웅전은 보이지 않고 보광전이 있군요. 석가모니가 아니라 아미타불을 모시는 사찰이라는 뜻이지요.
명성에 비해 절의 규모는 작고 천년 사찰이라지만 옛스러운 건물은 찾기 힘듭니다. 도림사 입장료는 언제쯤 사라질까요? 어쨌든 도림사는 주변 계곡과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도림사 탐방은 금방 끝나버리고 밖으로 나갑니다. 도림사 부근의 계곡에는 수많은 피서객이 모여 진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 이름이 없을 리 없겠지요. 오곡 묘유대입니다. 계곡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지나가는 한여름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사곡 단심대가 있는 곳은 천연 암반 미끄럼틀 같습니다. 암반에 새겨진 단심대라는 글씨가 선명하게 보이는군요. 튜브를 타고 미끄럼을 타면 워터파크가 따로 없겠지요. 안내판에 의하면 삼곡 대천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수풀이 우거져 해당 바위를 확인할 수가 없네요. 어느새 도림사 일주문까지 내려왔습니다. 일주문을 벗어나자 이곳 무태동천이 있습니다. 주차장까지 내려왔는데요. 일곡은 찾지 못했네요. 시간적 여유가 있어 주차장 부근에 있는 데크로드로 갑니다. 뭔가 볼거리가 기대했는데 엉성하기 짝이 없네요. 이곳은 도림사 국민관광단지를 조성한 곳 같은데요. 이용객이 없어 사실상 방치하여 폐허처럼 변했습니다. 그나마 큰 나무 수국이 만개하여 조금이나마 위로가 됩니다. 정자 쉼터도 찾아오는 이가 없는 탓인지 썰렁합니다. 수국은 토양의 산성도에 따라 꽃잎 색깔이 달라지는데요. 큰 나무 수국은 산성도와 상관없이 연두색에서 흰색으로 변하지요.
비가 쏟아지는데 뒤풀이하기 좋은 장소가 있군요. 휴게소를 마련했으나 운영이 어려워 방치해 놓은 것 같습니다. 회장님의 건배사와 함께 오늘도 무사함을 감사드려야겠습니다. 천정에서 빗방울이 연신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입니까?
아, 예.
이정표에 의하면 기차마을에서 압록까지의 섬진강둘레길입니다. 데크로 이루어진 전망대가 있어 찾아보았습니다. 전망대도 관리가 부실하여 천정에서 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섬진강변을 조망하니 오늘 피로가 사라지는군요. 이로써 모든 일정을 마치고 창원으로 갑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